Hi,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벌써 이제 열다섯 번째 시간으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해볼까요? 첫 번째, 위험물 안전관리자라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위험물 안전관리자가 있는데, 위험물 안전관리자는 지금부터 열거하는 분은요, 일 류부터 육 류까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열거하는 분은 사 류만 할 수 있습니다. 일 류부터 육 류까지, 육 류까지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위험물 기능장입니다. 위험물 산업기사입니다. 위험물 기능사입니다. 됐죠? 이번엔요, 이번엔 사류만 할 수 있는 사람은 소방공무원인데요. 소방공무원 하시고 경력이 얼마요? 삼 년 넘으면 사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물 청장이 실시하는 위험물 안전관리자 교육을 받았습니다. 받았으면 사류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안전관리자가 있는데요. 안전관리자가 이게 결혼했다고요. 그래서 유럽으로 십 일간 신혼여행 갔답니다. 그럼 십 일간 공석인데 이때 누가 와야 되냐면 대리하러 누가 와야 돼요. 이때 대리는요, 절대 며칠을 초과할 수 없다고요. 삼십 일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다 얘기 적을게요. 뭐라고요? 삼십 일을 초과할 수 없다고요. 그럼 누가 대리자가 되는가? 그것은 위험물 안전관리자를 지휘, 감독하는 직위에 있는 자. 공장 같으면 예, 총무부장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 위험물 안전관리자 교육을 받으신 분입니다. 예, 이런 분들이 뭘 할 수 있다고요? 이런 분들이 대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른 이야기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자가 있는데 그 안전관리자에 보조자를 둬야 돼요. 보조자. 보조자. 예, 그러면 보조자는 누가 될 수 있냐? 꼭 좀 기억합니다. 이 사람이 보조자가 돼요. 그러면 보조자를 두는 곳은 어디냐? 묻잖아. 그죠? 그럼 제조소입니다. 그리고 이송취급소입니다. 그리고 일반 취급소입니다. 예, 이런 곳에는 보조자를 두어야 합니다. 오케이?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전관리자, 대리자, 보조자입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보실래요, 여러분? 자, 첫 번째, 안전관리자입니다. 일 류부터 육 류 할 수 있는 사람 누구라고요? 위험물 기능장, 위험물 산업기사, 위험물 기능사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번엔 사류만 하면 사류만 누구라고요? 예, 소방공무원 경력 삼 년 이상, 그리고 안전관리자 교육을 받으신 분이요. 대리자입니다. 안전관리자가 유럽에 신혼여행 갔습니다. 한 십 일 비었습니다. 이러면 대리는 누구라고요? 그럼요, 안전관리자를 지휘 감독하는 직위에 있는 자.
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안전관리자 교육을 받은 자. 대리기간은 최대 얼마를 초과할 수 없다고? 삼십 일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보조자입니다. 보조자는 제조소, 이송취급소, 일반 취급소에는 보조자를 두어야 합니다. 이때, 이때 보조자는 누구라고? 바로 이분들입니다. 오케이? 예, 여기까지요. 잘 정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굿바이.